안녕하세요. 오늘도 매매할 때 꼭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이비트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서 매매하시는 트레이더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거래소 이용하려면 어쩔 수 없이 지불해야 하는 수수료? 저는 처음엔 몰랐는데 매매하고 나서 보면 레버리지 때문에 생각보다 수수료가 비싸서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수수료를 어떻게 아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알게 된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알고 나니까 그동안 수수료를 너무 비싸게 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수수료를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을 설명하기 전 먼저 소개할 플랫폼이 있는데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우리가 이용해야 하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입니다. 바로 테더나인이라는 플랫폼인데요. 테더나인이란 기존 거래 수수료 구조를 싹 바꿔 수수료 할인과 수수료 페이백까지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간단하게 테더나인이 바꾼 수수료 구조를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수수료가 너무 비싸 할인을 받으려고 가입할 때 입력한 추천인 코드가 있으실 겁니다. 이 추천인 코드를 통해 수수료 할인을 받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추천인에게 referral 수수료란 커미션 수익이 지급되었습니다. 하지만 테더나인은 이 커미션 수익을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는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수수료 할인도 받고 수수료 페이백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가능한 것입니다. 기존에는 누군가 챙겨갔던 수수료를 챙길 수 있으니 이건 무조건 챙겨야 이득입니다. 그렇다면 테더나인 이용 전과 후의 차이가 얼마나 될까요? 거래소별 차이가 있지만 제가 이용하는 바이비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바이비트 같은 경우 일반 가입을 했을 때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육 퍼센트인데요. 테더나인을 이용했을 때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팔 퍼센트에 추가로 구십 퍼센트 페이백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페이백을 적용한 수수료는 얼마일까요? 바로 지정가 영 점 영영칠칠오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삼칠이 퍼센트입니다. 테더나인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과 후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발생하는 수수료가 적어 보이지만 우리가 매매할 때 적용하는 레버리지에 따라 수수료가 배가 된다는 것을 매매를 해보신 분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럼 이제 페이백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제가 페이백 받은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페이백 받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페이백을 받으려면 페이백 계정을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페이백 계정 등록을 위해 테더나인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접속하신 후 테더나인 홈페이지 상단에 보이는 전체 거래소 탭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테더나인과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사용하시는 거래소 하단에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과 같은 페이지가 보이실 텐데요. 바이비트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페이백 계정 생성을 눌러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기존 바이비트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를 눌러 세 개의 탭 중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셔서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가입 과정도 간단하고 삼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다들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고객센터에 상담원이 대기 중이니까 궁금한 내용이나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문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페이백 계정 등록이 끝나셨다면 이제 수수료 환급받는 일만 남았는데요. 페이백 등록이 된 계정으로 평소처럼 매매를 하면 수수료가 쌓이게 됩니다. 쌓인 수수료 조회와 페이백을 받으시려면 테더나인 홈페이지 상단 페이백 신청하기 탭을 눌러주시고 그 후 거래소를 선택하신 후 페이백 계정의 유아이디를 입력하시게 되면 저처럼 이렇게 수수료가 쌓인 걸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이 수수료를 페이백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페이백 신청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페이백 신청하기를 누르게 되면 바이비트 내 지갑으로 자동으로 입금이 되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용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페이백 받은 금액을 보세요. 그동안 매달 이 정도의 금액을 못 챙겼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